여긴 어디지?
여기 시골.
<laughs> 태국 우돈타니 외곽입니다. 이쯤 되면 시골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응,
소도시에 살면 좋은 점이, 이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데 도시에 있다가 조금만 한 10분만 나가면 이렇게 시골을 갈 수가 있잖아요.
응, 맞아.
외곽 지역에 있는 유원지도 가보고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오자마자 이렇게 딱 이런 풍경이에요.
응.
이렇게 그냥 도로변이고
<laughs>
쌀을 많이 팔더라고. 이렇게 쌀.
어, 그러네.
동네에서 밥 먹는 게 기본이니까.
어.
뚝뚝도 <laughs> 이거 상당히
<laughs> 탈 수 없는 툭툭인 것 같은데? 인도에 풀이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엄청 평화롭네. 근데 이게 바로 소도시 이민 생활의 장점입니다.
응,
여기 주택가 안으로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뭐 아무것도 없는데? 근데 여기 보니까 주택가에는 그냥 옛날 나무집이 되게 많은데?
응, 응,
시멘트로 된 본체가 있고 나무로 올린 게 있고 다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응, 응.
시원하겠다. 근데 야, 차가 이거 이런 데가 사람들 보통 사는 데가 이런 데인가 보다. 사디카? <laughs> 이렇게 그냥 여기가 주택가야. 그냥 주택가고 요런 데 그냥 가게 있고, 이런 데서 송꾸란 하면 그냥 사람들 트럭 타가지고 자기들끼리 그냥 우르르 다니고 막 그러는 거야. 여기 카페가 과연 정상 영업을 할래나? 오, 있어 있어.
어, 있네.
아메리카노 하나 먹자. 아, 여기 신식이야, 신식. 에어컨 있어, 안에.
아, 아직 안 하나 봐.
아, 아닌데?
지금 아직 새 거야.
아, 아직 영업을 안 하는구나.
어.
그럼 여기 뭐 애기들 간다.
뭐 마실 거 살 거야.
안녕. <laughs> 사카.
사리카. 아, 수박.
수박바가 있고 나비바가 있네요.
어, 수박바 있어. 어.
단돈 10바트짜리 아이스크림 사 먹겠습니다. 여기 되게 정겹게 생겼네요. 예전에 동네에 있는 그런 구멍가게 같아요. 이런 <laughs> 샌드위치도 팔고 음료도 있고 술도 있고. <laughs> 과연
아, 딱 수박이네. 씨는 없다. 씨 없고 되게 조그매.
씨 없는 수박바. 근데 뭐 수박바도 뭐 어디 거 따라했겠지.
응.
<laughs> 맛있어?
되게 달아. 수박 맛은 안 나. <laughs> 딸기 맛이야.
엄청 다네?
응.
아, 그런 거지. 태국 수박이 더 달잖아. 그래서 얘도 단 거야.
아, 그런가? 아, 그런가?
<laughs> 엄청난 발견이지. 동네 구석구석 골목골목에 슈퍼들이 많습니다. 골목 상권의 경쟁도가 상당히 심각하네요. 여기도 자영업자는 좀 경쟁이 심해서 어렵지 않을까. 아, 근데 여기는 동네 애들이 서로 다 알겠다.
다 알지.
애들 보면. <laughs>
아유, 여기 그거야. 옆집 숟가락까지 다 아는 거. <laughs>
이거 뭐야? 아, 이런 게 있구나.
코코넛 아이스크림 사라.
사디카. <laughs> 와, 이게 되게 진짜 태국 같아. <laughs> 아, 이거 방콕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이런 일들이 되게 정겹네.
응.
우리 태국 시골 유튜버 된 것 같다. 나 그래도 이름 방콕킴인데.
어, 방콕킴이야.
<laughs> 야, 이거 사람 아니야, 이 정도면. 숨 쉬는 거 봐. 어이씨. 지금 이거 망고 나무다?
어, 뭐? 아, 이거?
저기 망고 달았잖아.
아, 그러네. 엄청 달렸다.
이거 다 마모왕이야, 마모왕. 엄청 많아.
엄청 많다.
그냥 태국이 과일이 싼 이유가 있는 거야.
그렇지.
그냥 여기 뭐 수수로 빽빽인데 뭐.
응. 동네 사람들 채우고 나가고.
이거 봐. 이 뭐야?
우와, 막 있어.
그냥 탁. <laughs> 야, 여기 뭐 아니 뭐 라오스 방비엥 갈 필요가 없었네.
그러니까.
여기도 시골인데 뭐 거기까지 끼질러 들어가가지고 엄청 정겹다. 좋네.
응.
그 여기 깔끔하잖아.
응.
와, 여기는 허벌판입니다.
어, 진짜 신기하다. 와.
여기서 뭐 물고기를 잡으시는 것 같고, 저기는 아주 넓은 뭐 논이야 뭐야, 초원이야, <laughs> 그런 게 펼쳐 있네요.
응.
그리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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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저희가 오늘 가려고 하는 비치가 있습니다. 여기 이름이 타라 비치고요.
아, 그러네. 타라비치 우돈이라고 써있.
타라비치 우돈 딱 써있지.
응. 응.
우돈타니에 바다가 없잖아요. 바다랑 가려면 엄청 멉니다. 차 타고 가면 가장 가까운 바다까지도 한 8시간 가야 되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약간 외곽에 이런 유원지 같은 게 되게 많아요.
응. 와, 좋네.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
어.
뭐야? 오, 여기 이렇게 카운터 같은 게 있고요. 벤치가 있고, 오, <laughs> 여기 애들 물놀이 하네?
사디카.
사디카, 사디카.
오, 비치다, 비치.
어, 비치야.
<laughs> 모래가 있다.
모래사장 깔려 있어.
근데 사람들 그냥 다 누워있네? 음식 같은 거 안 시키고?
시켰는데 아직 안 나온 게 아니야.
아, 그런 건가? 여기 이런 데 좋네. 아, 이렇게 딱 테이블이 있고 <laughs> 썬베드가 있는데 누울 수 있나?
이렇게. 어, 누울 수 있는 것 같아.
아, 그러네. 누워있네.
응.
지금 주문 받으러 오셨고요. 어? 그러네.
이거, 어, 어.
이런 거 생선 세트 이거밖에 안 하네. 휴양지의 상징인데 이거는 맥주 먹어야지.
응,
까양도 있다. 오, 여기 괜찮네요. 가격이 괜찮은데?
응,
아, 여기 그냥 딱 파타야 온 것 같네.
응. <laughs> 비아리오. 야이? 응. 성코. 양김 콩.
아, 연두님이 이제 태국말을 저보다 더 잘해요.
<laughs> 편집하느라고 시간이 없어.
저는 편집하느라고 공부를 많이 못해서. <laughs> 아, 생선은 메인 메뉴니까 바로바로 나오나 봅니다.
그리고 여기는 생선 무조건 다 먹는 거지.
시킨 지 10분도 안 되는데 <laughs> 술을 먼저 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태국은 꼭 그렇진 않더라고요.
응. 어.
술 나옵니다. <laughs>
어, 맥주잔을 따로 주는 어. 아, 이거를 꽂아주고, 이거.
건강. 남팽도 커.
음.
아, 이거는 그냥 이거구나.
어.
아.
나는 저거 먹는 줄 알았거든? <laughs> 그래, 근데 따로 나오네.
오.
오, 시원해.
와, 맛있겠다. 맛있는 음식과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어우.
이게 또 진정한 이산 음식이죠.
음.
방콕에도 많이 있는데 이렇게 놀러와서 먹으니까 좋네요.
음. 음.
맛있어?
맛있어. 근데 흙내가 조금 나.
<laughs>
어쩔 수 없다. 맛은 있어. 또 괜찮아. 먹을만해.
이거 원래 이런 거야.
그래. 이 정도는 원래 나은 거지.
이거 원래 이 맛이야. 원래.
짠.
이렇게 향신료랑해서 같이 드시면 됩니다.
맛있어.
얘가 민물고기라서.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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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얘는 민물이야, 민물. 저기서 정말 제대로 유원지 나오신 것 같아요.
어,
어디 회사나 모임에서 오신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게임하고 이렇게 뭐 하고 계십니다.
정겹네, 정겨워.
무슨 게임일까?
뭐야?
아, 물을 떠서 저기다 나누구나.
아, 물 떠다가.
제일 많은 사람이 뭐 이기는 거겠지.
저분들은 저렇게 순수하게 게임하고 있는데 지금 대낮부터 <laughs> 술 먹고 있고. 너무 날라리 아니야 이거? 콩가올리? 어? <laughs> 지금 저기 순수하신데. 아, 지금 먼지 폭풍 일고 있습니다. 큰일 났다.
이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짠. <laughs>
<laughs> 게임 끝나면 괜찮아질 거야. 아, 너무 맛있어.
그 맛에 먹는 거야. 이게 이쌀이지, 이게. 응? 아, 먹다 보니까 맛있네요.
아, 너무 맛있어. <laughs> 이제 흙내도 안 나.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최고네.
얘는 약간 요런 데도 먹어야 돼.
어.
왜냐면 얘를 먹은 다음에 딴 데 2차, 3차 가기가 좀 애매하거든. <laughs> 손가락에서 비린내가 나가지고. 이렇게 그냥, 아, 오늘 그냥 제대로 먹자, 이럴 때 먹는 거지.
어.
이거 생선 태국 여행하시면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얘를 여기에 있는 배추랑 뭐 고수랑 이런 향신료랑 같이 해가지고 소면 조금 넣고요. 그리고 이거 파랑색, 이게 태국에서 해산물 먹을 때 먹는 소스거든요. 이거 살짝 넣어가지고 요렇게 해서 드시면
정말 아로입니다.
셉셉이야 이게. 셉셉. <laughs> 맛있어.
아로마. 너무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맨 처음에는 약간 이상할 수도 있는데요. 근데 먹다 보면 얘는 먹는 게 불편하긴 한데 먹는 재미가 있거든. 막 요렇게 요렇게 해서 뭐 조합해서 먹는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재미가 있어. 조합해서.
이 친구는요 그냥 서민 외식 음식에 들어가는 거고요. 농어부터가 좀 비싼 거.
음.
농어부터가. 여러분 이거 연출 아니에요. <laughs> 연두님이 원래 생선을 좋아하는데 많이 못 먹었거든요, 태국 와서.
음.
태국에 해산물이 많아요.
맛있어.
근데 저희가 1년 살기 초반에는 좀 생활비 <laughs> 관리하느라고.
음. 음.
그리고 이산을 왔는데 이산은 또 바닷가랑 머니까.
음. 음.
그래서 사람들이 얘를 많이 먹는 거야.
음.
태국 사람들 해산물을 좋아하니까.
음. 맛있어.
턱 안 나갔어?
음. 음.
환장하겠네.
음. 진짜 맛있어.
아, 좋다.
여기 있는 게 고수가 아니라 샐러리인데요. 진짜 맛있어요.
고수도 있었는데 다 먹었어.
아, 다 먹은 거야, 우리?
드디어 이번엔 치킨과 볶음밥 나왔습니다. 어? 하프가 아니라 통으로 나왔네? 다리가 두 개잖아. 그럼 하프 아니지.
아, 그렇구나.
근데 되게 이쁘게 잘 나온다.
응.
우와. 해산물이 제대로 그냥 통으로 들어가 있어요.
어.
아, 이거 파타야보다 더 잘 나오네.
엄청이네.
아, 여기 나온 게요, 음식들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방금 또 아까 시킨 오징어 나왔는데 통으로 이만큼.
아, 진짜 맛있겠다.
여기가 바닷가랑 멀지만 어쨌든 태국 안에서 물류가 도는 거니까 상당히 괜찮게 나오네요. 아까 시켰던 까이양 얘도 이렇게 크리스피하게 이렇게 나오죠. 위에 뿌려가지고. 그 뭐야, 그 유명한 거, 룸피니 공원 옆에 있는 그 치킨집 있잖아.
마늘? 아, 맞아, 맞아, 맞아.
폴로 프라이드 치킨. 그런 식으로 위에 이렇게 나왔네요.
그치, 그치, 그치.
여러분 그거 아시죠? 이산이 거의 태국에서는 맛으로는 넘버 원인 동네거든요. 이거 미쳤어.
음.
뭐야 이거.
음,
야, 이거 그냥 나오는 음식 퀄리티가 방콕 수쿰빗인데 이거?
그니까.
저기 봐. 근데
<laughs> 어.
난리 났어. 제가 보기에 거의 게임이 아니라 야바이로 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태국뿐만 아니라 동남아 분들이 게임을 좋아해. 이런 거.
어, 엄청 좋아하지.
난리 났네.
무너졌어, 무너졌어.
<laughs> 어떻게 오징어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죠?
<laughs>
되게 맛있어.
같아. 야들야들하니.
생선을 뭐 오리고기 먹듯이 먹네.
아, 너무 맛있어. 잘 먹을래?
아니, 먹어. 배추를 다 아작냈어요. <laughs> 치킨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마늘이랑 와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소스 팍 묻혀서,
아, 그러네. 와,
와, 까이양 향이랑 마늘 향이랑 너무 잘 어울려. 여러분, 저희가 깜빡한 게 있습니다.
찾아볼까?
이산에 와서 까이양이랑 뭐 이런 거 다 먹는데 이 쏨땀에 빠지면 안 되겠죠. 이산식 쏨땀, 쏨땀 뿌빠라. <laughs> 아, 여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저기 저렇게 꼬맹이들 놀고 있고, 여기 어른들 엄청 저분들 게임하고 있고요. <laughs> 생각보다 물이 더럽지는 않네요. 안에 뭐 다슬기 같은 것도 있고, 물이 그래도 뭐 시원합니다. 아이들이 물놀이 할 정도는 되겠네요. 여기 이렇게 숙박시설도 몇 개씩 있는 것 같아요. 보면 오리배는 있는데 못 탈 것 같고요. <laughs> 여기 안에도 이렇게 테이블이 있는데 여기는 많이 안 쓰는 것 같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파라솔이랑 이런 게 있습니다. 저기 뭐 서양 형님도 있고 <laughs> 여기 테이블에는 이렇게 해먹이 있거든요. 그래서 <laughs> 술 먹으면서 여기 누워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렇게 호수 옆에 있는 원두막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가 아마 밤에 캠프파이어를 하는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 되게 시골이에요. 이런 시골 같은 변두리에 있는 거고, 우돈타니 시내에서 차 타고 10분이면 옵니다. 이렇게 평화로운 분위기에 있어요. 술은 저희만 먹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뒷테이블에 그 서양 형님이 또 한 분 오셨네요. 이제 좀 사람들이 차는 것 같아요. 다들 이렇게 <laughs> 누워있고 편하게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laughs> 내가 보니까 우돈타니가 서양 할아버지들이 정착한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
어, 어, 많지.
그래서 그런가 꽤 오네.
그거, 그래서 오셨구나.
그러니까.
음,
아, 느긋하고 좋다.
음,
파타야 갈 필요 없다. 여러분, 이게 바로 태국 소도시의 삶입니다.
음, 음.
저 여기까지 그랩 불러왔는데 89바트밖에 안 나왔거든요.
어, 그니까.
그리고 진짜 10분도 안 걸린 것 같아, 내가 보기엔.
먹거리도 싸.
여기 또 오는데.
음,
모든 게 다 느긋한 그런 삶입니다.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우돈타니는 좋아하는데 여기 사는 거에 대해서는 약간 부정적인 생각이 많았거든요. 동네가 작으니까 어쨌든 외국인 입장에서 보면은 조금 지루한 것도 있고, 만약에 한적한 거를 좋아하는 분이시다, 그 태국 우돈타니에 사는 삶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근데 그거는 태국이라는 나라가 그래도 기본적인 인프라가 돼 있고 관광이나 문화나 뭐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수준은 되는 데이기 때문에 여기가 비록 관광으로 유명한 도시는 아니라고 할지언정 그래도 꽤 괜찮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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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있다. 다 할 수 있고, 심심하면 라오스 잠깐 갔다 와도 되고, 뭐 비자가 애매하면 갔다 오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다 있지. 음.
서양 은퇴자들이 여기 괜히 많은 게 아닌 거야.
어, 그런 거 같아. 그냥 여유롭고, 한적하고, 있고,
한적하고, 근데 또 있을 거 다 있고, 물가 엄청 싸고.
너무 싸고.
떠드느라고 이 맛있는 쏨땀과 치킨을 못 먹었네요. 까양이랑 쏨땀이랑 해서 먹겠습니다. 맛있지. 쏨땀이 이산의 본고장이거든요. 방콕에서 파는 매콤새콤한 그 쏨땀은 쏨땀 파이라고 불러요. 이산에서 그런 거 먹으면 아유 뭐 먹을 줄 모르네 이럽니다. 여기 검은 튀튀한 거 이거 쏨땀 뽀빠라 이거를 먹어야 김치와 쏙. 김치로 따지면 서울에 있는 겉절이와 전라도에 있는 묵은지 그 차이죠. 잘 먹었습니다. 빠빠이.
뭐 아무것도 없어.
어디 오셨다는 거야? <laughs> 아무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어.
와, 이렇게 오니까 장난 아니네.
무슨 바다의 망망대해 같아.
아, 오셨네요. 안전히 잘 가겠습니다. 아까 거기다 여기만 와도 완전 도시잖아. 집에 왔습니다. 또 그냥 자면 아쉬우니까. <laughs> 아, 내일 라이브 해야 되는데 첫 라이브인데 잘할 수 있겠죠? 많은 양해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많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
감사합니다.
정말 고민 많았던 첫 라이브 끝나고 나왔고요.
맞아.
여기는 농프락자 호수입니다. 밤 분위기는 이렇고, 여기에 이제 그 제2의 리사를 꿈꾸는 어린 친구들이 열심히 춤을 추고 있네요. 저희는 저희끼리 뒤풀이하러 갑니다. 여러분들 진짜 너무 감사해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니까.
여기는 저희가 오늘 올라고 아껴뒀던 술집입니다.
<laughs>
우돈타니 호수 옆 이자카야.
앉아.
여기 태국에서 기린 지방을 다 먹네.
그러니까. 그것도 큰 병.
여러분들 여기가 이렇게 맥주 먹을 수 있게 돼 있고요. 여기 이자카야가 이렇게 있습니다. 상당히 귀엽죠? 정감 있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호수가 이렇게 딱 보여요.
여기 앉으니까 잘 보이네.
괜찮습니다, 분위기. 되게 좋아, 느긋하고. 오늘 정말 다들 너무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예, 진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얘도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laughs>
맛있네. <laughs>
약간 옴팡지게 나왔는데요. 약간 옴팡지게 나왔는데
건방지긴 해. 맛은 있어.
너무 비싸요.
비싸.
저희는 태국 맥주 있는 줄 알고 왔는데 없더라고요. 이 갈증을 달래주려면 벌컥벌컥 먹어야 되는데 그게 안 돼. 후딱 먹고 가겠습니다. 안녕.
안녕.
아니 어떻게 이러고 있어?
나 식빵 먹고 있다, 식빵. <laughs> 귀여워.
야, 너 어떻게 여기 있어?
만지지 말래.
야.
하지 말래. 간대. <laughs> 식빵 굽고 있는데.
<laughs> 저희가 자주 가는 술집 골목이 여기인데요. 여기에 이런 게 있었네요.
여기 식당이 있었네.
팔레트 이지, 여기도 나름, 여기가 좀 유명하던데?
아,
여기 어떻게 생긴대요? 오. 아니네. 여기가 거긴데?
어디?
우리 가는 데가 여긴데? <laughs> 이제 알았네?
응.
바보같이? <laughs> 사디카, 사디카.
<laughs> 싸니까 알아간다.
아, 이제는 알아봐 주시네요.
<laughs> 여기 또 있을까?
저희 이제 허건 딸 왔어.
<laughs> 그러니까 가던 데 가야지.
이럴 때 원래 이제 가던 데 가야지.
여기 또 앉은데 앉아야지.
띠니. <laughs> 쌈, 쌈, 콴.
쌈! 그럼 쌈을 먹어야지, 쌈. <laughs> 콩카.
가쿠마가. 아한.
먹을까?
아한.
아하.
อาหาร
임!
임.
<laughs>
เป็นคนประเทศอะไรคะ ญี่ปุ่นเหรอคะ
아, เกาหลี คนเกาหลีค่ะ <laughs>
아, 프라테 까올리.
มาอยู่ประเทศไทยเหรอ
ใจดี <laughs> น่ารัก น่ารักมากมาก
나라.
ใช่
푼 나라.
สวย แล้วก็ สวย
สวย สวย สวย
อยู่เวียดนาม Yeah.
เวียดนาม อ๋อ
찍나.
내가
어쨌든 여차여차 대화가 된다.
<laughs>
아까 그 친구는 아빠가 베트남 사람?
엄마가 타이 사람.
근데 진짜 여기 맞나 봐.
그런가 봐. 그래서 어제도 베트남 식당도 많잖아.
응. 아유, 기린 이치방보다 싱이네, 싱, 비야 싱.
맛있다. 김치 찍어 먹어도 맛있는데?
응.
<laughs>
여기 이제 우리 단골이야, 이제.
이게 이렇게 안 챙겨주면 들어온다. <laughs>
어금가, 어금마가. 여기 술집 옆에 있는 이 동네에 거의 뭐 포차거리입니다.
원래 이런 데 옆에는 꼭 있어야 돼.
50바트씩 이렇게. 지금 11시?
11시.
원래 밥도 있는데 밥 다 떨어졌대요.
<laughs> 밥 없어.
얘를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냥 먹어. <laughs>
우돈타니에 있으면서 느끼는 게 완전 진짜 찐이다.
아, 나는
이거 봐. <laughs>
되게 좋아. 그냥 되게 편안하고 되게 좋고.
되게 좋아. 나도.
아, 이러다 방콕 가겠나? <laughs> 이 생각이 있을 정도로
한번 가야지.
방콕 가야지. 그래도 우린 방콕이니까. 근데 너무 좋아. 되게 친근하고 편안하고 감사하고
맞아.
그런 마음이 되게 커.
아, 왜 이렇게 맛있어?
여러분, 술 먹고 집에 가기 전에는 꼭 국수를 드세요. 쪽을 드시듯.
와, 진짜 맛있는데?
국물 있는 거 너무 맛있어.
어.
와, 오늘은 센 렉으로 하길 잘했다. 해장합니다.
엄청 맛있어. 고추! <laughs>
고추 하나 먹어줘야 돼, 이렇게 먹고.
이거거든요. <laughs>
무조건 먹어야 돼. 근데 우돈타니 고추가 생각보다 되게 매워요. <laughs>
이산이야. 이게 카오삐약이라고 그랬나? 이게 카오삐약이라고 그랬나? 닭고기가 이거 막 살아있어.
아유, 아유, 천천히 먹어. 이게 국물 맛이 완전 다르네?
이거 엄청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아,
<laughs> 미쳤어.
아, 어. 아, 진짜 맛있다.
가자, 집으로. 빠잉. <laughs> 사디가. <laughs> 아, 반장하겠네. 여기 뭐 이렇게
너무, 너무 정겹지?
정겹냐? <laughs>
인사 막 이렇게 해주잖아. <laughs>
이게 방콕이 이 느낌이 아니거든.
전혀 없어.
생각해보면 이게 되게 다르다?
달라. 이거 약간 그런 거잖아. 나는 그냥 할머니 생각 되게 많이 나거든.
아, 여기에서?
어. 할머니 생각 되게 많이 나.
아, 그러겠네. 자기는 옛날에 막 서울에 있다가 속초 가고 이랬으니까.
어, 어. 속초 가고 이랬으니까. 그 생각이 진짜 되게 많이 나면서 나는 오히려 우돈타니 와서 할머니 생각이 너무 많이 났어.
그렇구나.
그래서 좀 마음이 막 그래.
그럼, 어.
<laughs> 할머니 막 보고 싶더라고.
뭐 그럴 수도 있겠다. 내가 옛날에 우돈타니가 좋다가도 불편한 게 나는 원래 시골에서 컸으니까 약간 답답한 느낌이었거든.
음, 음,
아, 사람들이 다 너무 다 나를 아는 느낌인 거야, 여기에서.
아, 그럴 수 있지.
내가 너무 외국인이니까, 여기에서.
어, 어, 어.
근데 또 이렇게 계속 있다 보니까 그게 나쁜 그게 아닌 거를 알잖아.
음,
이 사람들이 그냥 나한테 잘해주는 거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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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
음, 음. 나한테 그냥 집중을 하고 있는 거야.
어,
뭔가를 해주고 싶어서. 혹시나, 혹시나? 막 이런 느낌인 거야.
맞아. 어, 어,
내가 요새 보면 그렇더라고. 여기 사람들은.
맞아.
혹시나, 저 사람이 뭐 불편한 게 없나?
맞아. 어. 그러면 바로 뭐 이게 뭐 도와주잖아, 막.
뭐 말이 안 통하지 않을까? 에, 어, 외국인이니까 그냥, 어.
어, 옆 테이블에 있는 사람도 도와주고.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유심히 지켜보고 있다가 우리가 말이 안 통하는 것 같아. 탁 치고 들어오잖아.
어, 맞아.
응. 그런 거더라고.
큰일 났네. 방콕 김인데 방콕 가서 <laughs> 힘들겠네.